일주일전 셋팅으로 녹고 탄 머리입니다. 오 센티미터 정도 머리를 자르고 오셨는데요. 어머, 이 와중에 박님이 쿨쿨, 박레이 쿨쿨. 김해 바비헤어를 찾아오신 고객님, 굉장히 속이 많이 상하셔서 상담이 조금 오랫동안 진행되었는데요. 걱정 마세요. 김해 바비헤어는 머릿결 복구 전문점이니만큼 고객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결과물을 선물해드립니다. 유지력 걱정 마세요. 유지력 또한 길답니다.
너무 이쁘시죠?
짠! 어떻나요? 너무 이쁘시죠? 만족은 하시나요? 라는 질문에 고객님은 굉장히 만족을 하셨답니다. 결과물을 보고 만족을 너무 하셔서 사진도 이쁘게 찍어주셨고요. 거울을 또 보고 보아도 이게 정말 사실일까 싶을 정도로 너무 만족스러운 결과물이라고 칭찬해 주셨답니다. 김해 바비헤어는 머릿결 복구 전문점으로서 자부심을 느낄 정도로 고객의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한답니다. 결 보이시나요? 반짝반짝 윤이 나는 광택 있는 머릿결을 원하신다면 김해 바비헤어로 바로 예약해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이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 때, 이 차 때도 더 신경 써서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네.